기자쇼 안주영입니다. 오늘은 약속해드린 바와 같이 불후의 명곡 임영웅과 친구들 그 첫 번째 편을 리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방극장에서 100분 정도 임영웅 쇼를 즐겼습니다. 지난 8월 30일 방송이 됐는데, 자, 1부에는 임영웅 씨 외에 노브레인, 전종혁, 이적 등이 출연했습니다. 자, 성과를 먼저 말씀드릴게요. 불후의 명곡 720회, 전국 시청률 6.8%, 동시간대 1위였습니다. 이게 절대적 수치로 봤을 때는 잘 감이 안 오시죠? 바로 직전주 시청률이 얼마였냐? 무려 2.5%포인트가 껑충 뛰었습니다. 4.3에서 6.8로 올랐다는 거죠. 퍼센테이지로 따지면은 50% 정도가 훌쩍 올랐으니까 이거는 임영웅의 팬덤이 결집됐다고밖에 설명이 안 됩니다. 여전히 임영웅 효과는 유효하다는 거죠. 자, 어떻게 이날 프로그램이 시작됐을까요? 임영웅 씨의 불후의 명곡 출연, 지난 송해가요제 이후 무려 5년 만인데 오프닝 곡은 무지개였습니다. 왜 무지개가 뜬다고 그러잖아요. 통상적으로 비가 내리고 맑게 해가 개이면서 무지개가 딱 뜨죠. 즉 임영웅 씨가 이 프로그램에 첫 등장한다라는 오프닝 곡으로 굉장히 의미가 있는 선곡이었다고 봅니다. 이날 임영웅 씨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친구들과 다양한 무대를 만들어 보면 재미겠다 싶어서 제작진들께 이 특집을 먼저 제안드렸다. 즉 임영웅 씨가 불후의 명곡을 선택했다는 거죠. 그리고 선곡과 섭외 모두 임영웅 씨가 직접 나섰다는 겁니다. 여기서 가장 궁금해지는 거, 왜 이들이었을까? 이 부분에 대해서도 임영웅 씨가 하나씩 설명했습니다. 먼저 노브레인입니다. 키워드를 통해서 친구들을 설명했는데 노브레인과 관계된 키워드는 영어였습니다. 영어, English. 최근에 영어 공부에 열을 올리고 있는데 올해 10월을 앞둔 이성우 씨의 예비 신부가 다름 아닌 임영웅 씨의 영어 <laughs> 선생님이라는 거죠. 앞서 할리우드 공연에도 갔었고 거기에서 여행을 떠나는 모습을 프로그램으로 만들어서 보여줬었는데 임영웅 씨의 영어 공부, 이건 일종의 해외 진출을 위한 하나의 방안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에 대해서 노브레인 이성훈 씨는 임영웅의 영어 수업 진도가 그렇게 빠르진 않다고 하더라. 수업을 할 때마다 임영웅이 머리를 쥐어뜯는다고 들었다면서 농담을 건넸습니다. 사실 카메라 앞에서 이 정도의 농담을 건넬 정도면은 이건 대단한 친분이 있지 않고서는 쉽지 않은 일이죠. 자, 노브레인 하면 대한민국 1세대 펑크 록밴드입니다. 여기에서는 넌 내게 반해서 비와 당신을 열창했고요. 또 화끈한 공연으로 이 임영웅 씨 특집의 포문을 제대로 열었습니다.
자, 두 번째, 전종혁 씨. 왜 전종혁이라는 후배 가수를 선택을 했을까? 대부분이 선배 가수인데 전종혁 같은 경우는 후배 가수죠. 키워드는 평행 이론이었습니다. 일단 임영웅 씨의 이제 나만 믿어요를 선곡했고요. 꿈만 같던 불후의 명곡에 초대돼 영광이라고 얘기를 했고, 선후배 가수를 떠나 두 사람 사이엔 또 다른 관계가 있었습니다. 다름 아닌 임영웅 씨가 구단주로 있는 그 축구단에서 전종혁 씨가 골키퍼를 맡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서 가수 선배 임영웅이 아니라 구단주 임영웅에 대한 내용도 소개했는데, 구단주님이 축구팀 물품들도 사비로 지원해 주신다. 웬만한 2부 리그보다 지원이 많다면서 남다른 스케일을 자랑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또 궁금해지는 거. 임영웅 씨가 구단주로서 이 리턴즈 FC의 팀원들을 뽑는 기준이 뭘까요? 이걸 이날 전종혁 씨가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인성. 워낙 인성을 중요시하는데 이 인성의 기준도 또 하나 있었습니다. 회식 자리에서 끝까지 있냐 없냐로 검증한다고 너스레를 떠났습니다. 이게 결국 뭐냐? 축구를 하기 위해 모이지만 그거보다 중요한 건 뭐? 함께 어우러지고 얼마나 함께 하느냐. 즉 축구도 중요한데 축구도 잘해야 되는데 그 안에 얼만큼 팀워크를 다질 수 있는 인물인가, 이 부분을 굉장히 중시한다는 겁니다. 자, 그러자 이찬원 씨 역시 옆에서 맞장구를 쳤습니다. 불후의 명곡 출연 조건도 똑같다. 또 회식을 좋아하기도 유명한 신동엽 씨 역시 축구를 배워서라도 입단하고 싶다고 두 눈을 초롱초롱 빛내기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전종혁 씨, 임영웅 씨를 롤모델로 삼기도 했는데 그 이유는 뭘까요? 일단 전종혁 씨 프로 축구 선수를 그만뒀습니다. 원래 축구 선수를 꿈꿨으니까 이 부분 역시 임영웅 씨와 비슷하죠. 근데 트로트 가수에 도전하게 되는 그 과정에 있어서 임영웅 씨 노래가 큰 위로가 됐다는 거죠. 임영웅은 제 롤모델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함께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를 듀엣 무대로 선보였고요. 이어서 전종혁 씨는 사랑밖에 난 몰라 솔로 무대까지 이어지는 여러 가지 퍼포먼스를 함께 보여주었습니다. 자, 마지막 바로 이적 씨입니다. 이적 씨는 일부 순서의 마지막 친구였는데요. 키워드는 소원이었습니다. 임영웅 씨가 이 소원이라는 키워드를 직접 뽑은 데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왜냐? 가수가 돼서 언젠가 이분께 곡을 받는 게 소원이었고 너무 감사하게 이루어졌다면서 이적 씨를 향한 존경심을 담아 다행이다 헌정 무대를 꾸몄습니다. 자, 이거에 대한 답가로 술이 싫다를 부르면서 등장한 이적 씨는 무대 뒤에서 임영웅의 다행이다를 듣는데 소름이 돋았다고 화답했습니다.
이 다행이다는 이적 씨가 본인의 아내를 위해서 결혼할 때 축가로 직접 부르기 위해서 만든 노래였죠. 그래서 웬만해서는 다른 사람들한테 리메이크라든지 쉽게 허락하지 않는다고 하는데 임영웅 씨의 다행이다는 굉장히 흡족하게 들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자, 두 사람 사이의 관계에는 또 다른 한 명이 등장합니다. 그건 바로 이적 씨의 어머니예요. 사실 여기에 출연한 사람 중에서 이적 씨가 그 특별한 관계를 가장 잘 알고 있죠. 일단 다시 만날 수 있을까? 임영웅 씨의 1집, 정규 1집 타이틀곡을 이적 씨가 직접 만들었다는 거죠. 자, 이적 씨의 어머니가 임영웅 씨의 팬이라고 하는데 이적 씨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머니께서 오디션 프로그램에 출연 중이던 임영웅의 노래 모음 영상을 보여주더니 얘한테 곡을 꼭 줘야 돼 하시더라. 거의 세뇌를 당할 정도였다. 실제로 곡 의뢰를 받게 됐고 어머니의 말과 제 마음이 합쳐져서 이 곡 다시 만날 수 있을까를 쓰게 된 것이라는 거죠. 자, 근데 이적 씨, 이 다시 만날 수 있을까가 저작권료 효자 노릇을 톡톡히 하고 있다고 이를 위해서 이미 임영웅 씨에 주기 위해서 7곡을 벌써 써놓았다고 너스레를 떨기도 했습니다. 자, 또 하나 중요한 거. 두 사람의 인연의 오작교를 놓아준 어머니가 이날 객석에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자, 근데 이적 씨의 어머니 박혜란 씨, 굉장히 유명한 분이라는 거 혹시 알고 계세요? 제가 간략하게 소개해 드릴게요. 이적 씨를 포함해서 삼형제를 두고 있는데 삼형제 모두 서울대 출신입니다. 자, 여기서 벌써 자식 둔 부모님들의 귀가 반짝해질 수밖에 없는데 여성학자인 박혜란 씨 같은 경우는 일단 일간지 기자 출신입니다. 39살에 여성학을 공부하기 시작한 만학도이기도 하죠. 그리고 지난 1996년 믿는 만큼 자라는 아이들이란 책을 펴내기도 했었습니다. 그 남다른 공부법이 화제를 모았는데 지난 2013년 SBS 힐링캠프에 이적 씨가 출연해서 특별한 공부 방법 때문이라기보다는 어머니가 유일하게 강조한 두 가지 비법이 있다고 했습니다. 첫 번째, 어머니가 공부를 하시니 큰 책상을 사셨다. 아버지는 노래를 좋아하시고 술을 좋아하시고 잘 안 들어오셨다. 삼형제들이 어머니 옆에 있고 싶어 했고 어머니가 책을 보시니까 같이 보게 했다. 어머니는 공부하라는 소리를 안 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어서 어머니가 집에서 공부 안 해도 좋으니 수업 시간에 선생님 눈만 쳐다보고 있으라고 말씀하셨다. 책 글씨로만 공부하면 기억이 안 나니까 시청각의 힘으로 도움이 된다. 지겨운 수업이 대부분이지만 수업 때 그 장면이 비슷하게 생각나며 기억이 난다고 전했습니다. 즉 두 가지는 첫 번째, 수업 시간에 선생님 눈만 쳐다보고 있어라. 스승을 따르라. 이거였죠. 두 번째는 큰 책상, 어머니 옆에서 책을 읽었다는 거. 책을 읽어라. 이 두 가지만 지켰음에도 불구하고 삼형제 모두 서울대에 갈 수 있었다는 겁니다.
자, 이적 씨 이날 피날레 공연으로 하늘을 달리다와 왼손잡이를 연이어 불렀고 폭발적인 여운을 남기며 1부가 마무리됐습니다. 자, 그럼 이날 사실상의 주인공인 임영웅 씨는 어떤 무대를 선보였을까요? 일단 2집의 타이틀곡, 신곡 순간을 영원처럼 무대를 최초로 공개했습니다. 임영웅 씨는 이렇게 얘기를 해요. 평범한 삶의 소중함과 일상의 아름다움을 담은 곡이다. 이런 소개와 함께 신곡 무대를 선보였고요. 역시 임영웅이란 말이 나올 정도로 호소력 짙은 보이스로 이 노래를 소화했습니다. 이렇게 1부가 마무리됐고 이번 주 토요일에는 2부가 방송됩니다. 2부의 초대 손님은 가수 린, 로이킴 등이 참여를 합니다. 자, 신곡 무대 이후에 김준현 씨는 다음 주에도 임영웅 씨의 또 다른 신곡 무대가 공개된다고 예고했는데, 일단 린 씨 같은 경우는 앞서 라디오스에 출연했을 때 임영웅 씨와의 듀엣을 하고 싶다라고 밝힌 바 있거든요. 실제로 어떤 듀엣 무대가 진행이 될지, 그리고 어떤 키워드 때문에 린 씨를 초대했는지도 궁금하고, 로이킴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쉽습니다. 음감에 다녀온 분들은 아시겠죠? 임영웅 씨의 이번 2집 앨범 수록곡 중 그댈 위한 멜로디의 작사 작곡을 로이킴 씨가 했다는 거죠. 자, 그럼 어떤 연유로 이 노래를 함께하게 되는지, 그리고 두 사람이 듀엣 무대를 보여주게 될지 2부를 보시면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임영웅 씨의 불후의 명곡 다시 보기 VOD도 없습니다. 오로지 본방송을 통해서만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과연 2부에서는 어떤 성과를 낼지, 시청률에는 어떠한 변동이 있을지 저희가 2부도 끝난 후에 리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